예, 우리 찬송가 팔십칠 장 일 절 같이 부르십시다. <clears throat> 내 주님 입으신 그 옷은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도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구일 주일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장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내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물론 저는 예수님의 그 부활을 제일 먼저 이렇게 목격하고 예수님의 그 부활하신 몸을 만졌던 막달라 마리아와 그 다음에 예수님 발을 붙잡고 경배했던 여인들, 그래서 예수님을 제일 먼저 이렇게 부활할 주님을 만난 여인들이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여인들이 되겠습니다. 오늘 두 말씀을 상고하면서 예수님의 그 부활을 만진 여인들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빈 무덤을 여인들이 찾아가게 됩니다. 이들은 모두가 다 그 막달라 마리아, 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 또 다른 여자들, 이렇게 여러 여인들이 이렇게 주님을 무덤을 예, 안 씻고 첫날 찾아가잖아요. 누가 이 무덤을 열어놓을 수 있을까 걱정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이 걱정을 아시, 아시, 아셨는지 몰라도 천사들 데려와서 그 무덤문을 이렇게 열게 되고, 수직하고 그 무덤을 지키던 군사들도 깜짝 놀래고, 천사가 그 이 무덤의 돌 위에 앉아서 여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돌아가신 예수님을 찾는 줄 안다. 그러나 그가 다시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다. 그러면서 가서 너희 제자들에게 이 놀라운 사실을 전파하고 알려줘라. 그들이 막 달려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대표로 바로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말했을 때에 분명히 천사들이 여기 주님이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않고 이제 부활하셨다고 증거를 했는데도 이 막달라 마리아 입에서 나간 말은 사람들이 우리 주님을 데려, 어디에다가 데려다 놓는, 어디에 데려가셨는지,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에 뒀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습니다 라고 어, 이십 장 이 절에 사도들에게 말합니다. 그때 막 제자들이 깜짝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때 오늘 성경은 두 제자가 무덤을 향해서 달려갑니다. 누가 제일 먼저 달려갔을까요? 음, 성경 말씀 보니까 사도 요한이 먼저 달려갑니다. 달려가서 무덤 속은 들어가 보지도 않고 어떻게 합니까? 가만히 무덤 밖에서 쳐다보고 있는데 어? 베드로가 좀 뚱뚱했던지 또한 이제 달리기를 잘못했던지 나중에 베드로가 도착해서 예, 쳐다보고 있는 요한 옆을 지나가지고 먼저 무덤 속을 가보니까 어? 진짜 예, 예수 그리스도의 시신이 없는 겁니다. 성경 말씀 보니까 굽으려 세마포 놓인 곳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했습니다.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였더라. 그때서야 그 막달라 마리아의 말이 예, 사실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요. 뭐가 사실일까요? 예수님이 시체가 없어졌다는 것이 사실이라는 거죠.
이만큼 막달라 마리아도 천사의 그 부활 소식을 들었어도 뿐만 아니라 제자 베드로와 요한도 다른 제자들도 사실 주님이 세 번이나 자기가 죽으시고 난 다음에 부활하신다고 세 번이나 이렇게 증거를 했잖아요. 근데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을 듣고도 사람이 어떻게 죽, 죽은 사람이 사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진리를 선택적으로만 듣게 된 거죠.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들었고 믿고 싶은 것만 믿었지 주님 부활하신다는 사실은 전혀 믿지 않았던 거죠. 오, 주님의 시신이 어, 없어졌네? 그러면서 이 베드로와 요한은 이제 자기 집으로 가고 있는데 막달라 마리아는 그 무덤 밖에 서서 울면서 굽으려서 누가 내 주님을 데려갔느냐 하면서 울면서 그렇게 마음속에 슬픔을 간직하고 무덤 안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굽으려 무덤 안을 쳐다보니까 웬일입니까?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이제 천사 두 명이 거기 있지 않겠습니까? 천사들이 내 어찌하여 너희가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했을 때 사람들이 내 주님을 대, 대, 옮겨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한. 아, 참. 천사의 말을 듣고 분명히 제자들이 가서 말을 했어요. 그리고 지금 천사가 나타나서 자기에게 토크하고 있어요. 지금 대화하고 있는데 여자여 왜 우느냐 했을 때에 적어도 천사가 나타났다면 뭔가 좀 새로운 어떤 그 이렇게 역사가 새로운 무엇인가 어떤 기대심이 있, 있으면서 얘기해야 될 텐데 여전히 이 막달라 마리아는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합니다. 이 말을 하고 예, 뒤를 돌이켜서 예수님 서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가 예수님인 줄은 알지 못하고 동산지기인 줄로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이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그러니까 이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동산지기인 줄 알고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좀 이르십시오. 내가 가져가겠습니다 하고 이제 에, 에, 다시 대화를 하기 위해서 에, 대화를 하다가 다시 이제 앞으로 몸을 돌이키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이 또 이제 어, 말씀하십니다. 마리아야! 그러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히브리 말로 라보니! 선생님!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할렐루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했노라. 저는 오늘 붙들지 말라는 말을 좀 같이 좀 상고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 붙들지 말라는 말이 뭐냐? 이 말은 아예 잡지도 말라는 말이 아니라 그 헬라 문법 보면은 하지 말라는 표현을 부정어 매, 그 다음에 현재형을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이미 하고 있는 동작을 금지시키는 경우입니다. 예수님을 붙잡고 붙잡고 계속해서 늘어지고 있는 것을 이제는 그만해라 그런 말이에요. 예? 나를 붙들지 말라는 건 아예 이 그 예, 만지지도 말고 터치하지도 말라는 말이 아니라 붙잡고 계속 늘어지지 말아라 이렇게 하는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나 계속 주님의 그 몸을 붙잡고 늘어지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은 만지면은 만질 수 있는 몸, 예, 약한 거 신고 강한 거로 다시 살며 육의 몸으로 심고 또한 영의 몸으로 다시 살고 또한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않을 것 다시 살고 육의 몸이 있은즉 영의 몸이 있다고 하신 그 부활의 모심, 그 몸, 그 주님의 그 몸을 붙잡고 마리아가 계속 붙들고 늘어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이 사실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붙잡고 늘어지면서 주님이 직접 대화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마리아야, 나를 계속 붙들고 늘어지지 말아라. 부활하신 주님이 직접 그의 모습으로 그의 손자국을 보여주시면서 그의 음성으로 계속 나를 붙들지, 붙들고 늘어지지 말아라. 그러면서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했어. 내가 하나님 성소에 올라가야 돼. 그리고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신 것뿐만 아니라 부활하셔서 이제는 아버지께 올라가서 성령을 너희들에게 보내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되어서 이 땅에서 주님의 몸으로 지상사명을 감당해야 돼. 그러면서 주님은 사명이 있는 그 길을 제지하는 그 막달라 마리아에게 계속해서 교회를 살리고 교회 여기 머물러 있어서 이제 이 땅의 구원을 위해서 노력해 주시고 교회가 어려움 처해 있는데 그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이제 떠나가지 마십시오. 계속 붙들고 들어있지 말라고 오늘 주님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은 죽음을 정복한 부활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는 이 땅에 우리 죄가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모두가 해결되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영원히 우리 죄가 사함받게 되고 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제물이 되시고 또한 우리의 영원한 제사를 드리신 그 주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다 이제 대신 형벌을 받으신 것이 사실이라는 것이 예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그 부활을 통해서 나도 예수님 믿으면, 나도 이 죄사함 받으면 예수님처럼 이렇게 죽음을 이길 수 있고 마귀를 이길 수 있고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영원한 세계에 살 수 있는 아름다운 몸으로 주의 나라에 입성하게 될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부활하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제 에, 너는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 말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렇게 전하라고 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하신 그 말이 무슨 말씀입니까? 내가 부활했다는 겁니다. 내가 죽음을 이겼다는 겁니다. 내가 마귀를 정복했다는 말입니다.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영원한 세상이 있다는 겁니다. 영원한 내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죽음으로 이 세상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한 미래가 준비된 내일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발을 붙잡고 경배한 여인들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팔 절에 나옵니다. 그 여자들이 두려움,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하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가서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주님이 나타났다는 겁니다. 주님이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주님의 발을 여인들이 붙잡고 경배했다는 겁니다. 부활하시지 않았으면 그 발을 붙잡을 수 있겠습니까? 부활하시지 않으셨으면 주님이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발을 붙잡고 경배를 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경배라는 용어는 아무나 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하나님의 원래 자리로 돌아가신 자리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하나님으로서 최후의 하나님으로서 경배 받으실, 죽음을 이기신, 죄악을 멸하신, 마귀를 멸하신, 죽음을 이제 승리하신, 죽음에서 승리하신, 우리 죄를 모두 십자가에서 사하신 승리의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도마가 고백한 것처럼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 주님이 나의 죽음을 가져가시고 나의 죄악을 가져가시고 나의 지옥을 가져가셨기 때문에 그분의 발을 붙잡고 우리는 마음속으로 항상 경배의 마음으로 주님을 섬겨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한 주님이 여인들에게 하는 말이 뭐라겠습니까? 이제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볼 것이다. 무서워하지 말라. 세상의 병정을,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과 세상의 여러 가지 참 너희들의 믿음을 핍박하는 사람들을, 유대인들과 서기관들과 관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왜? 내가 세상을 이겼다. 왜? 죽음으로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 나는 마귀를 멸한 사람이다. 멸한 하나님이다. 그렇게 해서 이제 주님은 여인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들은 쫓아가서 이제 형제들에게, 즉 제자들에게, 다른 여인들에게 부활의 놀라운 소식을 증거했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우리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첫째로는 우리의 죄가 모두 십자가에서 용서가 됐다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이겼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악의 모든 형벌을 이제 십자가에서 짊어지시고 영원한 속죄, 영원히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영원한 우리에게 이제 죄에 대한 제사를 드리심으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죽음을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사했다는 사실이 분명히 증거가 된 것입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서 주님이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의인을 위해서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해서 용감히 죽는 자가 복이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세상은 의심이 많은 세, 세상입니다. 세상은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을 살려고 애쓰는 세상입니다. 이런 세상에 사랑이 무너진 세상, 신뢰가 무너진 세상에서 예수님은 부활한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부활하셨고 가서 제자들에게 말하라 했을 때 그들이 이제 주의 부활한 주님 말씀을 듣고 부활을 증거했듯이 의심과 신뢰가 버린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서 이제는 죽음이 엄습한 세상을 생명의 세상으로, 불신의 세상에서 이제는 믿음의 세상으로, 사망의 세상에서 이제는 생명의 세상으로 우리 모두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는 것입니다. 한 이십오 년 전에 한 다섯 명의 한 청년들이 세상을 떠들썩한 그런 죽음을 이제 에, 그 죽음을 사람들을 죽게 해서 사람들을 공포에 몰아넣은 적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사형당하기 전에 주님을 영접하고 죽었다는 것은 잘 알려지지 않고 있고요. 그러나 이 사형당할 그 에, 죄수중 네 명은 자기 시신을 갖다가 이제 에, 그 장기를 기증하겠다고 마지막에 서약까지 하고 갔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이렇게 사람들에게 이렇게 따돌림 받고 또한 사람들에게 공포, 사람들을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이 사람들을 이 그 살인마들이 감옥에 들어갔다는 소식을 듣고 한 교회 집사님들이 이 사건을 듣고 그들에게 주님을 소개하고자 열심히 기도하고 계획을 짭니다. 그들이 수감한, 수감된 감옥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성경과 팬티와 메리아스와 옷들과 그런 잠옷을 넣어줍니다. 여러분, 감옥에 가면 있잖아요. 돈이 없잖아요. 그리고 영치금, 죄수들이 쓰는 돈을 영치금이라는데 영치금을 주어놓고 그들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것을 먹게 합니다. 근데 어떤 그 청년은 성경책을 찢어진 것처럼 막 찢어버리고 발로 파버리고 이 성경이 무슨 소용이냐고. 몇 달이 지납니다. 수개월이 지난 다음에 에, 그들을 그들이 왜 그렇게 됐을까 보니까 아, 이분들을 말이죠. 어떤 에, 일을 했냐면은 하나같이 가난한 집 출신들이요. 학교도 제대로 다닌 적이 없고 아버지는 늘 술에 취해서 취해서 어, 언약, 연약한 어머니를 구타하고 저희들은 불안에 떨고 이른 나이에 노동하는 곳에 갔지만 돈을 벌지만 돈도 제대로 벌리지 못하고 예, 그래서 이 또래들이 모여서 나쁜 짓을 계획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이들이 이렇게 잘못된 것이 발각돼서 결국은 감옥에 갔고 결국은 이 사람들은 천구백구십오 년에 전부 사형을 당하게 되지만 이들이 이렇게 변화를 받고 이들이 이렇게 예, 자기 시신을 갖다가 기증할 정도로 이렇게 마음 왜 변화됐느냐. 한 교회 집사님들이 팀을 짜서 열심히 기도하고 비록 사람들을 죽였지만 그들을 사랑으로 감싸고 그들에게 상처를 줬지만 상처를 감싸주고 그들을 가슴 아프게 했지만은 가슴 아프게 한 그들을 오히려 감싸주면서 이제 속옷을 넣어주고 영치금을 넣어주며 뿐만 아니라 그들에게 그 가만히 보니까 부모 홀로 계신 부모가 있어요. 부모 어머니들을 도와주는 거예요. 이 그 집사님들이 말이요. 여러분, 빵도 줄 수 있고 돈도 줄 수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자식을 감옥에 보내는 그 엄마 부모는 마음 얼마나 아프겠냐고요. 자식을 못 가리킬 정도로 그렇게 가난한 가정 아니요. 그러니까 그 가정을 돕기 시작한 거야. 예? 그러니까 이들의 마음이 열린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깨닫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한두 사람이 이제는 이 죄를 고백하면서 네 사람의 지존파가 주님을 구주 영접하게 되고, 그리고 자발적으로 기증을, 장기 기증하겠다고 하면서 그때 하는 말이 비로소 사람 죽인 것이 죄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이렇게 집사님들이 사랑과 일단 이제 기도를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내 어머니 돌보시는 그런 데까지 관심을 쓰는, 이제야 저는 우리들은 사람 대접을 받았다는 거예요. 사람 대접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제야 자기들이 지은 죄가 얼마나 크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사랑 없는 이 세상에 사람 대접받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네. 우리나라, 우리나라만 아니겠습니까? 전 세계에 사람 대접받고 싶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신앙으로 뭉쳐진 그들이 그렇게 악마 같은 그들의 마음을 변화시켜 새로운 사람이 되게 한 것처럼 그 부활의 신앙으로 미운 사람을, 원수 같은 사람을 주님의 사랑과 부활의 신앙으로 녹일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아까 이거 찬송했던 팔십칠 장 삼 절 같이 한번 부르시겠습니다. 내 주님 입으신 귀한 옷 나 만져 보았네. 내 발이 죄악에 빠지고 때 주 나를 붙드네. 시온성보다 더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내 구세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미움과 싸움과 다툼이 이 땅, 사람을 짐승같이 만든 이 땅, 죄악이 모든 사람 속에 녹아있는 이 땅, 미움과 시기와 질투가 많은 이 땅, 의심이 있는 이 땅, 부활의 주님 찾아가셔서 여인을 만나주시고 오늘 부활의 주님이 예수 믿는 우리를 통해서 답답하고 사람답게 사람 대접받지 못한 사람들을 찾아갈 수 있겠냐고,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찾아갈 수 있겠냐고, 나를 아픔을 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겠냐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놀라운 신앙을 통해서 슬픔 많은 이 땅, 허망한 이 땅을 승리의 땅, 믿음의 땅, 감사의 땅, 사랑의 땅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부활신앙의 신앙자들이 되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